야, 같이 가. <laughs> 야, 같이 가. 야, 같이 가자고. 이거 왜 이래?
호수 주인이.
경주에서 진주로 부산으로 오래. 자기 부산으로 시골로 온다 그래.
이거 마이크.
안 돼. 같이 갔으면 같이 와야지.
근데 마이크 안 해도 될 것 같아.
그러면 안 되는 거야. 그랬더니.
그리고 그 세로로도 찍을 수 있거든? 만약에 릴스 찍거나 인스타용 찍을 때.
어. 뽀삐 뽀삐. 거꾸로.
어, 멋있어요. 혼자 오셨어요?
건방지게 이렇게 삐딱하게 먹어. 그렇지.
아, 너무 더운데?
저 그때 그 하숙집 말씀해 주셨던 그, 예. 혹시 그 저 말고도
아니, 이거, 아니, 이거 맞아?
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나? 야, 주먹보다 작아. 어때요? 맛이 어때요?
맛있다, 야.
오, 예쁘네. 아씨.
<laughs> 귀여워.
선글라스? 에? 너무 더럽다.
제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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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.
아! 주문번호 34 고객님. 가져가.
맛있겠다.
맛있어 보여.
콩카페 와서 주스 먹는
우리.
콩카페. 오, 이뻐.
아, 허리야. 아, 허리야.
어, 편하다.
허리가 아파.
그래, 원래 소파에도 이렇게 누워있으면 되게 안 좋단 말이야, 원래. 어, 좋다.
전체 소등.
너무 좋아. 다시
먹고 싶어. 아, 맛있겠다.
이 사람 잘생겼지 않아? 흑백요리사 저 셰프 이름 뭐지?
이거 새로 하는 거야?
2 나오잖아, 이번에.
Two네.
시즌2네.
하나 보네?
저 한식 셰프라 너무 내 스타일이야. 잘생겼어. 나 저런 선하게 생긴 사람이 좋아. Going to hot. 팩트 할 때도 이렇게 해서 무조건 양을 여기다 덜어야 되는 거야. 얼굴에 절대 먼저 바르면 안 돼. 오, 스냅이 피부과 선생님 딱 스냅 나오네.
뭐야?
<laughs> 섀도우.
엄마 나 같아.
응?
나도 저래.
이렇게.
씨발.
저기 거기 쓰잖아. 너 저기 우리 어.
알아? 아니, 난 그 전부터도 원래 쓰긴 했는데 이렇게 그냥 살살살살 마사지 하는 게 좋대.
도리든 보이냐? 안 열려.
나 요즘 속눈썹 붙이는 거에 빠졌다.
재밌어? 어때? 이뻐?
재밌어서 할 것 같아?
이 정도 겁나 강난다.
선크림 잘 맞는 거 찾기 어렵잖아.
맞아. 너 몸에 열이 엄청 많아졌어.
너 그래서 그런 홍조 생기는 거야.
아, 그런가?
몸에 열 턱 치고 있는 중.
변신. 친구 턱 치는 중.
이뻐 이뻐. 나도 밥알 갖고 올걸.
맛있게. 감사합니다. 아니,
맛있지?
아니 알처럼 아무것도 아니네.
<laughs>
어떻게 이거
나눠야 돼.
나오나?
효성아, 곱창 먹을 때는 찬물 먹지 말래.
왜?
그럴 것 같아?
막혀? 혈관 다 막혀?
혈관에 다 낀대 이거. 다 기름이.
헐.
야, 따뜻한 차 먹어야 돼.
먹으러 가.
뭐라고?
먹으러 가자고?
어, 먹으러 가자. 저 차 먹어. <laughs> 그만 가. 아, 예쁘다. 뒤돌아봐 주세요. 아, 예쁘다. 오, 또 따라 돌아, 따라 돌아. <laughs>
어, 약간 뮤직비디오 마냥?
있어.
있지, 그럴 수 있지. 아, 야, 왜 이래 앞머리. 아! 아, 됐어.
대박이잖아.
오길 잘했어, 맞지? 희성아, 너랑 나는 문제가 뭔지 알아?
짠.
뭐? 우리 따뜻한 차 마시러 <laughs> 오기로 해서 아이스크림
아니, 분명, 아예.
인지했어, 못했어? 못했지?
그냥 맛있는 거 먹는 거지 뭐, 그지?
그렇지. 혈관 다 굳어.
음. 뭐 이미 곱창 먹은 것부터 굳었어.
음.
맛있어?
아까보다 훨씬 나아. 음. 맛있어. 맛있지?
음. 수수. 역시 나랑 입맛.
노인네 입맛.
입맛 비슷. 야.
말차 이거 처음 봐.
맛있지? 나 이거 1일 1팩 하는 마스크예요.
진짜?
응.
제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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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?
제니 금지.
제니 왜 이렇게 좋아? 제니 사랑해.
진짜 이뻐.
이따 또 보고 자야지.
먹었어? 아니, 이거 진짜 완전 강추.
진짜? 니 맨날 올리브영 가서 혼다는 팩 이거구나.
어,
제니?
그만.